지난 시즌 챔피언 LG 트윈스와 이천이십이 시즌 챔피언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정민철, 박재홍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일 번 타자 홍창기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번 타자 박해민, 삼 번 김현수, 사 번 오스틴, 오 번 문보경, 육 번 김범석, 칠 번 박동원. 엔스 선수 역시 다섯 경기에 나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디트릭 엔스 선수고, 일 번 타자 최지훈, 이 번 김성현, 삼 번 에레디아, 사 번 한유섬, 오 번 타자 하재훈, 육 번 고명준, 칠 번 박성한, 팔 번 타자 이지영, 구 번 타자 박지환 선수가 준비합니다. 통산 백육십이 승에 도전을 하고 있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다섯 경기에 나와서 삼 승 이 점 팔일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승리 투수가 된다면 현재 정민철 해설위원과 통산 백육십일 승으로 같습니다. 계속되는 볼카운트 승부입니다. 낮은 공을 깎아내리듯이 쳐냈고 삼 유간 꿰뚫는 안타입니다.
자, 지금은 최재훈 선수의 기술적인 안타가 지금 나와줬는데,
오늘은 이 번 타순, 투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의 스윙 삼진. 적인 엔스예요.
그렇죠.
에레디아의 초구 좌중간으로 날려보냅니다. 박해민이 손짓을 하면서 잡아내면서 투아웃. 네. 낮은 공 쳤고 일, 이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일루주자는 이 루에 멈추는군요.
아, 행보가
카운트가 꽉 차 있습니다. 이 사 일 루 하재훈 잡아당긴 타구 페어볼. 자, 주자는 타구를 보면서 천천히, 그리고 일루주자도 삼 루 돌았어요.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하재훈의 이 타점 적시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자, 지금은 풀카운트에서 하재훈 선수가 대응을 잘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하재훈 선수의 맞은 것은 아, 타자가 굉장히 날카롭다는 느낌 받을 거예요.
어,
네.
고명준의 타구는 우중간으로, 우중간을 완벽하게 갈라놓습니다. 하재훈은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더 추가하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이렇게 스코어는 삼 대 영이 되는군요.
자, 이건 사실 이쯤 되면 과학이에요. 박...
박성한 타격을 했고 이루수가 쫓아갑니다만 빠져나갑니다.
어,
이렇게 되면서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일 회 동점을 가져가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디트릭 엔스를 상대로 계속해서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사 대 영까지 이끌어가는 에스에스지입니다.
엔스 선수니까 염경엽 감독 조금 더 무겁게 보겠죠.
예, 이재영 초구 공략 이 루 쪽 신민재가 처리하는군요.
또 들려면 그러니까 홍창기도 천적인데 잡아냈는데 아, 오스틴한테는 맞네요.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를 만들어내는 오스틴. 원앤투의 볼 카운트, 스윙 삼진.
오늘 두 번째 탈삼진을 만들어내는 김광현. 경남고 삼 학년 시절까지 열 개의 홈런을 때려냈던 김범석이고 지금은 김광현에게 볼넷을 얻어냅니다. 일 사 이 루와 일 루. 박동원 우측으로 타구를 날렸고 안타가 됩니다. 오스틴은 삼 루 돌았어요. 홈으로 쇄도합니다. 한 점 따라붙는 LG 트윈스. 박동원의 적시타. 그렇죠. 일 사 삼 루와 일 루 구본혁의 타구는 땅볼이 됐고 유격수가 캐치해서 이 루에 일 루에 일 루에서 세이프. 이렇게 김범석은 그 사이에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을 만회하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이제 스코어는 사 대 이, 두 점 차가 됩니다.
김광현 선수 입장에서는 안타라고 느꼈을 테니까요.
신민재의 타구는 이 루 정면으로 흘러갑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닝 종료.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년 출루율 왕 홍창기 받아 때렸고 센터 쪽 잡아냅니다. 일단 출루에 성공을 하면 굉장히
박해민 선수 출루만 한다면.
맞아요. 예.
근데 육십 개 하면 좋죠, 팀에.
스윙 삼진
를 좀 트는 것 같아요.
음.
네.
때려냈고 우측에 큰 타구, 우측에 큰 타구 담장 맞춥니다.
어, 근데요. 커요.
김현수는 내친 김에 이 루까지, 이 루에 도착. 김현수의 이 루타. 초구는 가운데 스트라이크. 이 구 바깥쪽 걸치는 스트라이크.
어, 좋네요.
이 사 이 루 기회. 추격 기회. 낮은 공에 방망이 돌아갑니다. 삼진아웃. 첫 타석엔 중견수 플라이 아웃으로 물러났던 에레디아. 이 타구는 점프 잡지 못했어요.
어,
신민재 글러브 옆을 스쳐 지나갑니다. 한유섬, 그중에 홈런은 아홉 개.
어, 어, 큽니다.
걷어 올립니다. 갑니다. 넘어갑니다. 걸리면 어김없이 홈런. 그 이름은 한유섬. 리그에서 가장 먼저 두 자릿수 홈런 고지를 밟고 있습니다. 자,
이 홈런으로 단독 홈런 일 위가 되는 한유섬 선수인데 그거보다 더 기분이 좋은 거는 최근에 한유섬 선수의 컨택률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거예요.
와, 조, 좋아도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와.
아, 자, 이렇게 되면 엘지 입장은 엔스의 이제 투구수에 초점을 둘 거예요. 네. 더블헤더라는 점이 아마 그렇게 운영을 에, 하게 됩니다.
네.
큰 스윙.
그러니까 사실 랜더스 입장에서는
엔씨전 최다 실점 칠 실점이 있었던 엔스인데 육 실점, 이번엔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초구 타격! 이번엔 고원혁의 나이스 플레이!
오, 잡았어요.
엘지의 사 회 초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LG 트윈스. 약 구 퍼센트인 김광현.
그러니까 앞서 이닝에서 오, 들어왔네요.
들어옵니다!
네.
아, 저, 저렇게 되면 안쪽으로
김범석. 천금 같은 선발 출전 기회를 얻은 김범석. 낮은 공의 배트.
가 나왔을 때는 바깥쪽보다 몸쪽으로 음. 지금 많이 가져가고 맞아요.
원투에서 바깥쪽 코스!
어, 자,
꼼짝 못하고 삼진. 이천 박동원 삼진 아웃. 케이케이 김광현.
사실 뭐 파워툴이 약간 빠지긴 하지만 이런 외국인 타자 없습니다.
없죠.
네.
네. 이전에 피홈런을 허용한다. 그러면 아, 예.
어, 공 뒤로 빠졌습니다. 일루 주자는 이 루에 도착. 어! 자, 다시 한번.
지금 오, 네.
<laughs>
이제는 호랑이 기름처럼. 네. 자, 이건 전략으로 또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시스템에는 포수의 framing 장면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땅볼 이 루에 일 루로 더블 플레이.
네.
에레디아는 삼 루까지.
상황입니다.
고명준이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휘둘렀어요. 그리고 갑니다.
어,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고명준의 투런포. 홈런 공장의 거포 유망주 고명준이 센터 쪽의 홈런. 이렇게 점차를 더 벌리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자, 지금 홈런의 무게감은 상당하네요. 네.
오늘 더블헤더고 또 선발 로테이션이 완벽하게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에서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진 아웃이 되는군요. 정민철 해설위원은 백육십일 승 중에 자, 이 타구가 뒤로 쫓아갑니다. 중견수 뒤로! 이 타구를 갑니다.
오, 갔어요. 네.
넘어갔어요.
넘어갑니다. 김현수의 추격의 솔로포.
아니, 상대 전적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김현수 선수의 오늘 대응은 아, 매우 날카롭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부 타구 자체가 잘 맞았거든요.
네.
결국은 또 큰 홈런을 하나 뽑아내네요.
예, 한 점을 추격하고 있는 LG 트윈스.
네.
삼 구째 타격!
어.
유격수 옆을 스쳐 지나갑니다. 오늘 멀티히트 경기. 투볼 원 스트라이크. 문보경 우측에 우측에 깊숙한 코스. 주자는 삼 루까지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쇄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점 더 추격하는 LG 트윈스.
자, 이렇게 되면 저희들이 지금 설명해 드린 그 선이 깨졌어요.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가 엘지 상대로 좋지 않았는데,
땅볼 됩니다. 일 루에 이렇게 투아웃. 타자가 유리한 카운트. 박동원 이 타구는 이 타구는 내야를 넘어졌어요. 다시 일어나서 던지지 못합니다. 한 점을 더 추격하고 있는 LG 트윈스. 다시 석점 차의 경기로 좁혀지고 있고 구본혁은 때렸고 높이 뜨는 타구. 이렇게 쓰리업. 고효준 선수가 올라와 있고요. 아주 나오죠.
네.
풀카운트 승부. 홍창기 바깥쪽 볼을 골라서 출루에 성공합니다. 볼넷.
자, 연속 두 개의 볼넷인데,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김현수 낮은 공에 스트라이크 아웃. 원바운드 볼.
자, 이게 보여주는
노경은 선수가 고효준 선수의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같은 공 두 개를 가기도 지금 갈등일 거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낮은 코스 투수 글러브 맞고 굴절됐어요.
어!
굴절되면서 주자 한 명이 들어옵니다. 엘지가 두 점 차로 추격합니다. 사구 타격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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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와!
넘어갑니다. 역전 만루 홈런! 김범석에게 기대했던 바로 그 한방, 바로 그 한방이 지금 이 순간에 터집니다. 경기를 뒤집는 LG 트윈스.
와, 이거는 정말 대단한 그랜드슬램이 나왔네요. 네. 사실 타구가 높이 떴고.
지난 시즌에 데뷔해서 딱 열 경기만을 치렀던 김범석. 이런 순간에 극적인 만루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바깥쪽 커터거든요. 커터인데 김범석 선수의 스윙이 부드러우니까 마지막까지 고, 어, 볼에 그 힘을 전달했던 것 같고 이게 만루 홈런이 된 것 같습니다.
이우찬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죠.
것인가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타구는 자, 투수가 잡아서 이우찬이 잡아냅니다. 원아웃입니다. 자, 땅볼. 아, 다시 한번 투수 앞 땅볼이 됩니다. 이렇게 투아웃이고요.
이제 신중하죠. 그리고 엘지도 뒤에 나온 투수들은
타 중에 약 절반이 홈런. 바깥쪽 낮은 코스. 원투에서 삼진아웃! 이우찬이 에스에스지의 칠 회 말을 완벽하게 지어넣습니다. 박명근 선수가 올라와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네, 투수들은 아마 긴장을 할 거예요. 네.
예, 이 타구는 일, 이가 빠져나갑니다.
어.
오늘 삼 안타 경기를 만들고 있는 고명준. 땅볼. 일 회, 일 회, 일 루에서 세이프.
그러니까 엘지가 아, 지난 시즌과 다르게 불펜이 조금 약해졌어요.
이재영의 어. 타구는 안타가 되면서 주자 두 명을 누상에 내보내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대타 추신수. 풀카운트. 높은 코스. 볼넷.
아, 추신수 선수의 또 특장점이죠.
결국 유영찬 선수가 올라온 엘지의 마운드입니다. 열한 경기에 나와서 십과 삼분의 일 이닝.
자, 오늘 양팀 정말 혈전이네요. 오늘 두 경기 해야 되는데 일 차전부터 어, 대단한 접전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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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점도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했겠죠.
이 구 타격. 이 루 쪽. 이 루수가 일 루에 잡아당긴 타구. 자, 오태곤 선수가 들어가 있는데, 자, 베이스 미끄러지면서 삼 루수 잡지 못했고 유격수 일 루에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세이프.
오. 자, 지금 장면은 잘 치고 정말 어, 뭐 막을 수 있는 방법으로 최대한 막아봤는데 안익훈 선수 마지막에 또 슬라이딩을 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잘 쳤고 일 차적으로 삼 루수 글러브에 살짝 스쳤는데 이거를 박성한 선수가
아,
어.
잡아냈어요.
잘했죠.
네.
이것도 뭐 그러니까 안익훈 선수는 어쨌든 본인 말대로 잘 버티고 있으려면 이런 타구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주력도 괜찮고요.
예.
예.
절실함을 보여준 안익훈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일 루에서 살아남습니다. 자, 한두솔 선수가 결국 내려가는군요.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열한 경기 출전을 했고요. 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 투구하면서 홀드 하나, 삼 점 이구의 평균 자책점.
어, 가네요.
가네요. 주자는 달렸고 일 루에 쏩니다.
네.
와, 아웃됐어요.
와.
유리한 볼 카운트의 오스틴. 유격수 정면. 이렇게 쓰리아웃.
굉장한 주목을 받았던 예, 그런 자원입니다.
음. 주자가 나가면 알 수 없는 방향으로 십사 타수 연속 안타, 십이 타수 연속, 십이 타석 연속 안타.
네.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선수예요. 네.
높은 공에 헛치는군요. 삼진 아웃.
자, 지금은 타이밍이
삼 구째 높이. 오스틴이 두 팔을 벌리면서 이렇게 투아웃.
의표를 찌르는 공격도 할 거예요.
이 구째
예.
파울이 되는군요.
그냥 중앙도 쉽게 쉽게 유도를 하죠. 박동원 포수가.
투투 스윙 삼진! 경기 종료. 자, 이렇게 엘지 트윈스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중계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정민철, 박재홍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나진이었습니다.